아싸! 문을 여세요. 이제부터 하나하나 문을 여세요. 오늘부터 하나하나 보여주세요. 오늘보다 많이 많이 웃어보세요. 오늘부터 문을 여세요. 열어. 문을 여세요. 오늘 하루를 그냥 보내는 오늘 하루를 마냥
틀렸는데? 다시 한번 가자. 하나.
앉아있나요?
이게 가만히 있어. 어, 진짜. 자, 이렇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냥 보내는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늘 하루를 마냥 앉아있나요? 인생 발걸음은 어서
펑키, 펑키, 레게!
비밀은 없어.
그래, 지난 날을 생각해. 그날 두고 전화도 없었지만 작은 사랑과 기쁨에 우린 즐거웠지.
정말이야, 이제 그대에게 비밀은 없어.
한 번은 믿을 수 있어.
매일 밤 생각했어 오직 그대만을.
한 번 더 믿을 수 있어.
꿈 같은 꿈은 너무 아름다웠어.
달콤한 비밀이야.
언제부터 내 마음이 사랑으로 변했을까?
그대만의 비밀이야. 정말이야, 이제 아무런 비밀은 없어. 우우 알고 있지, 사랑한단 말은 안 해도. 돌아서 돌아서면 우린 아무 말 없었지만 어떡하나 내 마음은
정말이야, 이제 아무런 비밀은 없어.
그래, 지난 날을 생각해. 함께 있다면 어디든 상관없어. 커피 한 잔에 우린 정말 행복했지.
이제까지 잘 생각해보니 나를 속인 걸 사과하려 하지 않고 그런 생각은 안 해도 돼. 왜냐하면 나에겐 너뿐이란 걸 이제 깨달아 생각했어. 그건 바로 나만의 간직한 비밀이야.
그래, 처음 본 그날처럼 그대 내 곁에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오 그래, 처음 본 그날처럼 설레이는 내 마음 그대를 생각하네. Yeah.
나 오늘 밤 원하는 걸 하나 들어줘요. 아무나 잘 놀게 할 노래 틀어줘요. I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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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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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wanna dance, dance. I wanna dance, dance. I wanna dance, dance. 누구나 dance, dance.
머리, 허리, 무릎, 팔, 다리 움직여봐 남들과 달리. You look sexy, that's my darling. 우리만의 축제 즐거운 party. 하나 둘 셋 넷 보여봐 빨리. 난리다 난리 펄쩍 뛰고 난리. 멀뚱멀뚱 너는 뭐하니? Shake it, shake it, let's move your body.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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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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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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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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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give it all you got. Dance.
나 오늘 밤 원하는 걸 하나 들어줘요. 아무나 잘 놀게 할 노래 틀어줘요. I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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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wanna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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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요리조리 눈치 보지 말고 Show me what you got, just follow. 뛰어가는 대로 리듬을 타고 그녀를 향한 내 시선을 고정. 전진 전진 너에 대한 도전. 느껴봐야 본전 쉽지 않은 던전. 들이대 들이대 두루단대 시간을 가볼래 아주 같이.
I wanna dance, dance. 누구나 dance, dance. I wanna dance, dance. You wanna dance, dance. Don't stop party tonight.
Give it all you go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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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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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all you got. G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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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ve it all you got. Give it, give it all you got. The roof, the roof, the roof is on fire, fire. The roof, the roof, the roof is on fire. Dance.
I wanna dance, dance, I wanna dance, dance, I wanna.
자, 형님들 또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삼 라운드 시작할 건데요. 동탄은 비디아이, 동탄은 비디아이 넘어가시고요. 병아리는 에이에프에이치, 병아리는 에이에프에이치, 마스는 씨이지, 마스는 씨이지 넘어가시겠습니다. 동탄은 이제 이름으로 말씀드리면은 덕재네, 주연이네, 그리고 영진이 형 이렇게 넘어가시고요. 그리고 병아리는 상우, 공주, 인수, 그리고 마스는 하지원이, 임태수, 그리고 문현종 이렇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Dance, dance, 누구나 dance, dance. I wanna dance, dance, you wanna dance, dance. Don't stop party tonight.